금요일입니다. 날이 흐리네요. 지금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해가 들지 않으니까 베란다가 지금 칙칙합니다. 베란다 중간부 온도는 9.1도고 하단부 온도는 8.2도입니다. 따로 난방을 해주거나 거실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도 새벽 6시 30분보다도 온도가 1도 가까이 상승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온도가 올라간 이유가 날이 풀려서 그런가 봐요. 오늘 소나기 예보가 일부 있습니다. 2시에서 3시 정도에 소나기가 온다고 하고 소나기가 오기까지 온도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제가 마음 같아서는 비를 맞추고 싶거든요. 지금 물이 필요한 다육이들 비를 맞추고 싶은 마음이 참 간절한데 제가 퇴근을 7시, 8시 가까이 퇴근을 하기 때문에 그 사이 비를 맞고 거리대에 있다면 다육이들이 냉해를 입을까 싶어서 지금 그렇게 못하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집에만 있다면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그게 제가 안 되네요. 조건이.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오늘 같은 이런 날씨, 꿀꿀한 날씨에 맞게 햇볕이 부족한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족한 햇볕에서 햇볕 조건에서도 다육이를 잘 키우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 댓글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분들이 어떻게 다육이를 키우고 물을 들어가고 있고 웃자라지 않게 키우고 있는지 댓글을 읽어드리면서 그 방법을 전수해 드립니다. 사실 이것은 제가 아주 오래전에 시청자님 댓글로 문의를 받았던 그 내용이지만 제가 그런 조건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엇라고 함부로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고 그렇게 키우고 있는 환경에 있는 우리 시청자님의 댓글들을 계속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잘 키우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 댓글이 올라와서 제가 그 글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꼭 그 글에서 우리 다른 시청자님들의 어떤 그런 방법이 아니더라도 제 커뮤니티 글에 댓글을 남기지 않으신 시청자님이라도 잘 키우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시작해서 아직까지 자기만의 방법을 터득하지 못한 우리 시작하는 다육맘님들을 위해서 햇볕이 부족한 그 조건에서 다육이를 키우는 방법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다육이에 반하게 되는 시점은 다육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어디에서 키워야 하는지, 무엇이 갖추어져야 하는지 알기 전입니다. 그렇다 보니 다육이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환경이 햇빛이 부족해서 다육이를 예쁘게 키워내기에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부터 자신의 환경에서는 다육이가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면 지레 포기했을 수도 있지만 이미 다육이를 들이고 난 후에 알게 된 경우 어떻게 키워야 최선인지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어떤 분은 다육이 키우기에서 가장 중요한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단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시청자님 중 라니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딱 저희 집 조건이랑 맞네요. 저는 옷자랄 수 있는 다육이는 조금 덜 들여요. 상토 배합 비율을 낮춰요. 20대 80인데 상토 20과 기타 배합자료 80으로 배합을 해요. 환기는 자주 시키는 편이고요. 동향이라 오후 1시까지 빛이 들어온답니다. 이런 환경은 다육 아가들에겐 별로예요. 그래도 나름 열심히 정성 들인 다육들은 그렇게 성의 표현은 하더라고요. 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짱 다육남님의 글입니다. 남양집이지만 겨울엔 4층이라 앞동에 가려 해가 딱 8시부터 11시 30분까지, 2시쯤부터 3시 30분쯤까지만 들어와요. 봄부터 가을까지 해가 높이 뜰 때는 종일 들어오고요. 처음 배양토 비율이 높을 때는 아주 쑥쭉 위로 크더니 배양토 비율을 낮추니 좀 덜하더라고요. 하루 4시간씩 생장등 사용하고 있고요. 워낙 베란다가 서늘한 편이라서 습도는 40% 전후 정도 되고요. 따로 습도 조절을 위해 뭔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주정예님의 글입니다. 저는 두 번째 겨울을 보내고 있고 베란다가 좁아 120cm 선반 3개 정도의 다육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동향에다가 저층이라 해가 1도 들지 않습니다. 작년 봄부터 가을까지는 걸이대나 현관 밖 복도에 내놓고 키웠죠. 밖에서도 넘어가는 해 한두 시간 정도가 고작이라 물들기는커녕 웃자람도 심했어요. 작년 겨울에 자와라 식물 등을 사용하긴 했는데 효과를 못 봤어요. 그래서 작년 11월 베란다로 들여오면서 식물 등을 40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그거 쓰고 정말 만족합니다. 다육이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밖에서 배추 갔던 아이가 많이 빨개졌어요. 6에서 70% 정도 옷자라지 않고 제 환경이 좋진 않지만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르미님의 글입니다. 저는 동남아에서 키워요. 흙은 8대2 혹은 9대1로. 그 대신 동생사나 산야초, 저곡토, 훈탄, 경석, 커피가루, 계피가루, 달걀 껍질을 많이 넣는답니다. 물은 좀 야박하게, 생장 등 안 켜요. 습도 조절을 위해서 바닥 물청소나 관엽식물을 사이사이 두고 키워요. 잎장이 얇은 애들은 잘 안 사요. 있는 애들은 걸이대로 내몰고요. 그늘이 빨리 되는 장소에 하월시아 종류를 둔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서문숙님의 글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는 2시쯤 해가 들어와요. 고층 17층이라 걸이대 아니면 물도 잘 들지 않네요. 그나마 지금 낮과 밤 온도 차이가 나서 물이 조금 드는 듯해요. 흙 3, 마사 7, 이 마사 안에는 산야초, 훈탄, 질석, 계란껍질, 알맹이 비료 조금을 넣고 거실문 열어놓고 자니 습도 75% 정도이고 낮엔 서큘레이터를 돌려서 습도를 낮춰줘요. 웃자람은 거의 없어요. 물을 거의 안 줘요. 한쪽 베란다는 볕이 안 들어와서 생장 등을 사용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비단잉어님의 글입니다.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운 지 5년이고 베란다 걸이대는 작년 10월부터 이용했어요. 걸이대 없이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예쁘게 키우기는 매우 힘든 듯해요. 가능하다면 걸이대 이용과 식물 생장 등 그리고 묵은둥이 구매를 추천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신경숙님의 글입니다. 아파트 1층이에요. 봄, 여름, 가을은 햇살이 잘 들어오는데 겨울이라 앞동에 해가 걸려 딱 1시간만 들어옵니다. 궁여지책으로 생장 등을 사용합니다. 옷자람 없고 약간 물도 들곤 합니다. 지난번 추위에 물 준 다육들을 거실에 일주일인가 두었다가 옷자랐어요. 다시 베란다로 내놓고 생장등 쪽에 놓여 있답니다. 저는 좀 효과를 보는 듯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생장등에 관한 이야기가 의외로 많이 나오고 있죠? 다음은 양쌤 놀이터 TV님의 글입니다. 겨울엔 저희 집은 2층이라 12시 30분에 해가 들어서 3시 50분쯤이면 해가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여름엔 11시쯤에 들어서 5시쯤 해가 안 들고요. 그래서 다육이 키울 환경이 좋진 않아요. 웃자라거나 무르거나. 그래서 전 과감하게 물 주는 걸 아꼈습니다.
그랬더니 웃자라진 않았지만 크기 변화가 없어요. 성장이 느려졌죠. 그래도 전 좋아요. 양쌤 놀이터 TV님의 해결 방법은 물을 굉장히 아끼는 거였다고 하네요. 다음은 초롱이네 다육님의 글입니다. 오늘 어느 분 영상에 다육을 창고에 두었는데 옷자람이 전혀 없던 이유가 겨울 전 분갈이에 대부분 마사 비율을 많이 해서 가을 모습 그대로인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이분은 노하우가 마사 비율을 아주 많이 높이는 걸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네요. 다음은 아이리님의 글입니다. 저희 집은 햇빛이 2시간도 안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레드 에보니 마냥 전체가 빨갛게 물이 든 아이들 여럿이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물은 다 들어서 저마다 색깔을 뽐내고 있습니다. 전 생장등을 설치하고 아이들이 예뻐지는 변화를 겪었어요. 전 생장등을 12월 1일 날 달았습니다. 해가 안 들어오는 시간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켜주고 다음날 아침이 될 때까지 생장등을 켜놓은 날도 많았어요. 저희 집은 아파트 베란다라 그리 춥지 않아요. 그래도 아이들이 추울까봐 베란다와 제 방이 연결된 출입문도 열어놓고 생활하고 그래서 외부가 많이 추워도 베란다 온도는 영하로 떨어지진 않았어요. 추운 게 아이들 색감을 변화시키는 데 영향을 줬을 수도 있지만 가장 큰 영향은 생장등의 역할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올 여름에 다육이한테 미쳐서 유튜브 보며 좋은 흙재료 이것저것 사모으며 추가해서 분갈이 해주고 있고요. 훈탄, 제올라이트, 블랙마사토, 산야초, 펄라이트, 난석 지금 혼합해서 쓰고 있는 건 요 정도입니다. 여러 가지 좋은 재료들이 아이들 크는데 도움은 줄 수 있었다고 생각은 되지만 식물에게 가장 필요한 건 햇빛. 근데 그 햇빛이 충족되지 못한다면 과연 저런 색감을 낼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족한 햇빛을 생장등이 채워졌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되고요. 생장등은 와트수가 높은 걸 추천합니다. 와트수가 높아야 눈에 보이는 효과가 큽니다. 그러니 이왕 설치하는 거 와트수 높은 걸로 설치하세요. 생장등 강력 추천합니다. 제 예쁜 색감 아이들은 밴드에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고요. 아이리님의 다육이들은 제가 이 영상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생장등의 효과를 보고 물이 든 다육이들입니다. 다음은 하늘정원님의 글입니다. 10개월 차 660개 정도 키우는 초보입니다. 동향의 3층, 앞건물에 가려 겨울엔 1시간 햇빛 들어옵니다. 가을에 베란다 걸이대에서 물들인 아이들 더 물들거나 유지하고 있어요. 흙 배합은 3대7로 유지하는데요. 녹소토, 에스라이트, 산야초, 펄라이트, 휴가토 소립, 마사토, 질석, 훈탄, 계피가루에 지렁이 분변토와 굼벵이똥 이렇게 넣어주고요.
물은 주기를 정하지 않고 하나하나 만져보거나 주름 상태를 보고 저면관수해줍니다. 베란다 온도는 한참 추웠을 때는 2도에서 8도 정도 유지했고요. 오늘은 조금 따뜻해져서 10도에서 15도 정도 나오더라고요. 습도는 35% 정도로 나오네요. 매일 환기시켜줄 때 스프레이에 칼슘제나 목초액, 소주를 희석해서 살짝 뿌려줍니다. 생장등은 5개월 정도 설치해놨고요. 다육은 구입할 때 묵은 아이로 구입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군생, 창, 국민이, 하월시아, 코노 골고루 키우고 있어요. 화분은 좀 작게, 빡빡하게 선택하는 편이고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햇빛이 다소 부족한 동향, 저층 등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신 시청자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웃자라지 않게 키우는 방법과 많이 닮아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1. 배양토의 비율은 30대 70으로 하시는 분도 계셨지만 마사의 비율을 80% 이상으로 배합을 하고 있고, 2. 물주기는 매우 아끼는 편이며, 3. 화분의 사이즈는 작은 것으로 선택하고, 4. 다육이를 구매할 때는 웃자람이 덜한 묵둥이, 창, 코노, 리톱스, 하월시아 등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 되며, 5. 환기를 자주 시켜주어 습도를 낮게 유지하고, 6. 요즘과 같은 겨울에는 다육이가 있는 장소의 온도가 높지 않게 유지하고, 7. 부족한 햇빛은 걸이대와 생장 등으로 보조를 합니다. 비용이 들지 않는 방법은 부담이 되지 않지만 햇빛 보완을 위한 생장 등의 설치는 비용과 설치, 구매 등에서 많은 스트레스가 동반됩니다. 따라서 생장 등의 설치에 대해서 그 효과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 생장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생장등은 고출력으로 사용할 때 효과가 있는데 고출력의 생장등은 가격이 매우 고가입니다. 저가의 생장등은 설치가 용이하고 구매 부담이 없지만 사실 효과가 미미해서 결국 고가의 고출력 생장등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햇빛이 부족한 환경에서 다육이를 웃자라지 않게 키우고 물을 들이기 위해 애쓰시는 시청자님 사연과 함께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비슷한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다른 시청자님들의 경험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